안녕하세요. 서학개미 2020입니다. 기업들의 실적 보고와 함께 등락을 거듭하는 불안정한 미국 주식시장 상황 가운데 4월 14일 테슬라 주식은 185달러로 마감했습니다. 테슬라는 리튬 가격이 절반 이상 하락함에 따라 증가하는 에너지 저장에 대한 수요를 활용하기 위해 상하이에 메가팩토리를 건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공장 작업은 3분기에 시작되고 생산은 2024년 2분기에 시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연간 10,000개의 메가팩 배터리를 만들 수 있는 캘리포니아 공장을 보완할 것이며 일주일에 22,000대의 자동차를 생산할 수 있는 기가 공장이 있는 상하이에 테슬라의 존재감을 더할 것입니다. 로이터 통신은 지난해 테슬라가 중국 도시에서 연간 45만 대의 자동차를 생산할 계획이라고 보도했습니다. 테슬라는 리튬 가격이 57% 이상 하락함에 따라 에너지 저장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는 이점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지난해 에너지 발전 및 스토리지 부문에서 2021년보다 40% 증가한 39억 달러를 벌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과의 최근 외교적 긴장에도 불구하고 중국에서의 입지를 넓히고 있으며 이 새로운 공장은 세계 시장에서 판매될 40기가와트 시간의 에너지 저장을 제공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국제에너지관리국은 에너지 저장이 네오제로 2050 약속에 매우 중요하며 그리드 규모의 배터리 저장 용량이 2021년과 2030년 사이에 44배 증가한 680기가와트로 확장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각 테슬라 메가팩 유닛은 3메가와트아워 이상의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으며 이는 3,600가구에 1시간 동안 전력을 공급할 수 있는 양입니다. 테슬라 사이버트럭은 최근 기가팩토리 텍사스에서 풍동 테스트를 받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동안 발견되었습니다. 테스트 자체도 꽤 흥미로웠지만 곧 출시될 전기 픽업 트럭의 영상은 새로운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작동 중인 사이버트럭 메가 와이퍼가 목격되었습니다. 2019년 말 사이버트럭이 처음 공개되었을 때 전기 픽업 트럭의 프로토타입 와이퍼는 없었습니다. 레이저 와이퍼를 설명한 것과 같은 테슬라의 이후 특허는 EV 애호가들로부터 많은 흥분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하지만 곧 목격된 차량은 테슬라가 단일의 커다란 와이퍼의 형태로 사이버트럭을 위한 더 간결한 해결책을 탐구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사이버트럭 알파 유닛에 장착된 단일 대형 와이퍼는 EV 옹호자들로부터 양극된 평가를 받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미래적으로 보이는 차량에는 매우 어울리지 않는 솔루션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작동 중인 와이퍼의 동영상에서 볼 수 있듯이 메가 와이퍼는 실제로 사이버트럭의 앞유리 상당 부분을 청소합니다. 특히 사이버트럭의 앞유리가 얼마나 큰지 생각해보면 대단해 보이기도 합니다. 전반적으로 사람들은 여전히 사이버트럭의 메가 와이퍼가 여전히 다소 우아하지 않다고 주장할 수 있지만 확실히 효과적으로 보이기는 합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차량이 배송을 시작하면 기능이 정말로 중요한 부분입니다. CEO 일론 머스크가 올 여름에 전기 픽업 트럭의 초기 생산을 시작할 수 있다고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사이버트럭은 상당히 미루어져 왔습니다. 오늘날 도로상에서 사이버 베타 트럭의 생산 차량을 목격하는 빈도를 고려할 때 실제로 차량은 배송을 시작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론 머스크 자신도 트위터에서 사이버 트럭의 와이퍼가 특히 도전적이며 그것이 그를 가장 고민하게 하는 것이라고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도로상의 사이버트럭 베타 차량을 목격한 테슬라 애호가들에게 메가 와이퍼라고 불리는 대형 와이퍼가 생산에 성공할 것으로 보입니다. 테슬라 세미는 이미 고객에게 전달되고 있지만 All Electric Class A 장거리 EV 생산 버전에 대한 더 많은 정보는 여전히 비밀에 붙여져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주 초 펩시코에 더 많은 테슬라 세미를 납품한 후 차량에 대한 몇 가지 세부 정보가 공유되었습니다. 테슬라 세미의 가장 흥미로운 측면 중 하나는 가격입니다. 특히 전기자동차가 연소식 자동차보다 더 비싼 경향이 있다는 것을 고려한다면 더 그렇습니다. 2017년 말 세미가 공개된 기간 동안 테슬라는 트럭의 300마일 버전은 15만 달러, 500마일 버전은 18만 달러가 될 것이라고 추정했습니다. 새크라멘토 Metropolitan Air Quality Management District의 전무이사 논평에 따르면 세미의 현재 반복 작업은 테슬라의 초기 차량 견적보다 약간 더 많은 비용이 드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는 펩시코의 사우스 새크라멘토 병공장에서 사용될 21대의 테슬라 세미 유닛 중 18대가 450만 달러의 보조금을 사용하여 지불했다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보조금이 기업들이 테슬라 세미와 같은 배출가스 제로 차량을 구매하도록 장려하기 위해 설계되었다고도 언급했습니다. 테슬라의 8등급 전기 트럭의 경우 비용은 약 25만 달러로 전통적인 오염이 심한 8등급 디젤 트럭의 약 2배가량입니다. 펩시코의 제조 부문 수석 부사장인 에리카 에드워드는 회사의 성장하는 테슬라 세미 제품군에 대해 낙관적이었습니다. 출판물에 대한 논평에서 에드워드는 오늘날 펩시의 세미트럭들은 충전이 필요하기 전에 일반적으로 약 400마일을 이동한다고 언급했습니다.
작년 11월 테슬라가 프로젝트 하이랜드라는 코드명으로 모델 3 refresh를 진행하고 있다는 보도가 표면화되었었습니다. 이 차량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서부터 외부 및 powertrain에 이르기까지 여러가지 업데이트가 적용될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테슬라 모델 3 프로젝트 하이랜드 유닛의 생산은 2023년 3분기에 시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후 몇 달 동안 미국의 EV 애호가들은 프로젝트 하이랜드 유닛의 목격담을 보고했습니다. 그러나 모든 경우에 모델 3 프로젝트 하이랜드 차량의 앞, 뒤 끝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R 테슬라 모터스 subreddit에 게시된 이미지는 테슬라 모델 3 프로젝트 하이랜드 유닛을 처음으로 보여줍니다. 사진 속 차량은 부분적으로 가려져 있지만 눈에 보이는 부분은 이미 현재 모델 3와 비교하여 몇 가지 주목할 만한 변화를 보여주었습니다. 프로젝트 하이랜드 모델 3에 대해 즉시 눈에 띄는 것은 차세대 테슬라 로드스터와 모델 S에서 영감을 얻은 것으로 보이는 헤드라이트입니다. 더욱 날렵해진 헤드라이트는 모델 3의 현재 반복 모델에 비해 더욱 공격적이고 스포티한 미관을 제공합니다. 유출된 이미지의 또 다른 특징은 차량에 안개등이 없다는 것입니다. 안개등이 오늘날의 자동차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고정장치라는 점을 고려하면 이것은 흥미로운 점입니다. 하지만 아우디, 캐딜락 그리고 메르세데스 벤츠와 같은 일부 고급 자동차 회사들은 수년간 차량에 안개등을 빠뜨렸습니다. GM의 기술연구원인 마이클 라스는 뉴욕타임즈에 2017년에 보낸 논평에서 캐딜락 CT6의 안개등 부족은 진보된 헤드라이트가 이미 안개등의 기능을 수행하기 때문에 중요하지 않다고 설명했었습니다. 유출된 모델 3 프로젝트 하이랜드 유닛의 이미지는 차량 범퍼의 변화를 암시하기도 하는데 범퍼가 손상되면 쉽게 교체할 수 있도록 설계된 것으로 보입니다. 적어도 유출된 사진을 기준으로 중앙 디스플레이는 운전자를 향해 약간 각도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하면 운전자가 차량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 대해 정보를 보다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유출된 이미지가 모델 3 프로젝트 하이랜드 유닛을 실제로 묘사하고 있는지는 불분명합니다. 하지만 회의론자들은 프로젝트 하이랜드 차량은 항상 앞쪽 끝에 보호 덮개가 있는 것이 발견되었기 때문에 차량의 앞쪽 범퍼에 버그가 있는 것이 이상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차량의 A-필러가 다소 꺼진 것처럼 보인다고도 지적했습니다. 이러한 의구심에도 불구하고 테슬라 소프트웨어 추적 서비스인 테슬라스코프는 유출된 이미지가 정확할 가능성이 높다고 언급했습니다.
테슬라 소프트웨어 추적기는 지난 2월 테슬라 직원과 나눈 것으로 알려진 대화의 스크린샷을 공유했는데 직원은 프로젝트 하일랜드가 새로운 헤드라이트 스타일을 도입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테슬라는 금요일에 유럽, 이스라엘, 싱가포르에서 추가적인 차량 가격 인하를 실시하여 다음 주 1분기 재무 발표를 앞두고 2023년 가격 인하 전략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금요일 모델 Y 성능 버전뿐만 아니라 모델 3, S, X의 모든 버전에 대해 독일과 프랑스를 포함한 몇몇 유럽 시장에서 가격을 인하했습니다. 3월 초 테슬라는 유럽에서 상당한 할인을 제공했지만 공식적인 가격 인하는 하지 않았습니다. 독일에서는 테슬라가 모델 3와 모델 Y 차량을 각각 4.5%에서 9.8% 내린 반면 싱가포르에서는 모델 3와 모델 Y 차량을 가격을 각각 4.3%에서 5% 인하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테슬라는 이스라엘에서도 기본 후륜 구동 모델 3 가격을 25% 인하했습니다. 이는 지난주 테슬라가 자사의 모든 EV에 대한 미국 가격을 인하하기로 결정한 데 따른 것입니다. 또한 호주에서도 가격을 낮췄습니다. 테슬라의 최근 미국 차량 가격 인하는 EV에 대한 전체 $7,500의 세금 공제를 받을 수 있는 새로운 배터리 및 광물 구성 요소 요건의 시행을 앞두고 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3월 31일 $7,500 전액 세액 공제를 받을 수 있는 차량에는 특정량의 북미산 부품과 미국 또는 특정 국가에서 조달한 중요 광물이 포함된 배터리가 있어야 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중요 미네랄 또는 배터리 구성 요소 요구 사항 중 하나를 충족하는 차량은 $3,750의 세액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배터리 기준은 4월 18일부터 적용되며 $7,500의 세액 공제를 받을 수 있는 모델 목록이 발행됩니다. 테슬라 모델 3에는 중국산 배터리가 들어있습니다. 테슬라의 웹사이트 모델 3 페이지에는 4월 18일 모델 3 후륜 구동의 경우 $7,500의 세액 공제가 $3,750로 줄어들 것이라는 내용의 배너가 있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공화당에 가깝고 그는 조 바이든의 친구가 아닙니다. 하지만 바이든 대통령과 그의 동료 민주당원들은 머스크와 그의 회사에 공화당원이 고려하지 않을 것 같은 호의를 베풀었습니다. 환경보호청이 4월 12일 제안한 바이든의 배기가스 배출에 대한 새로운 규칙은 2027년부터 2032년까지 자동차가 배출할 수 있는 오염을 크게 제한할 것입니다. 만약 궁극적으로 전체 또는 부분적으로 새로운 규칙이 채택된다면 자동차 제조업체들이 훨씬 더 많은 전기 자동차를 만들고 훨씬 더 적은 휘발유 자동차를 만들도록 강요할 것입니다.
그러나 테슬라의 경우 경쟁이 막대한 신규 비용과 대규모 기업 전환에 수반되는 장애물로 끝날 수 있다는 점을 제외하고는 평상시와 다름없는 비즈니스가 될 것입니다. 이번 규제는 테슬라를 자동차 관련 배출물을 줄이기 위한 환경보호청의 새로운 노력의 가장 큰 수혜자로 만들어줍니다. 머스크는 싫어하지만 바이든은 핵심 유권자층으로 간주하는 노조를 두고 다투어 왔습니다. EV와 생산을 강조할 때 바이든은 일반적으로 노조가 결성된 포드와 제너럴 모터스에 새로운 노력을 기울이는 반면 그렇지 않은 테슬라는 무시합니다. 그러나 테슬라는 미국 EV 시장의 65%를 차지하고 있으며 포드, GM 또는 다른 자동차 회사보다 훨씬 더 많은 판매를 기록하고 있는 미국 내 EV 판매의 부동의 선두주자입니다. 바이든 행정부의 새로운 오염 규칙은 자동차 산업 역사상 가장 큰 변화를 강요할 수 있습니다. 환경보호청이 제안한 대로 규칙이 시행되면 신차 판매에서 차지하는 EV가 현재 6% 미만에서 2032년까지 약 67%로 증가할 것으로 추정합니다. 이것은 단지 10년 기간 동안 주목할 만한 변화가 될 것입니다. 테슬라와는 달리 기존 자동차 제조업체는 막대한 혁신 비용에 직면해 있습니다. 2019년 이후 북미 자동차 회사들은 약 800억 달러 규모의 전기차 신규 투자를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새로운 환경보호청 규칙은 자동차 회사들이 이미 계획한 투자 외에도 여전히 새로운 비용을 부과할 것입니다. 새로운 규정은 7년 동안 산업 전반의 비용을 1,800억 달러에서 2,800억 달러까지 증가시킬 것이라고 합니다. 제조업체들은 대부분 비용을 선불로 부담한 다음 더 높은 가격을 통해 회수할 수 있는 것을 소비자에게 전달합니다. 레거시 자동차 제조업체들의 까다로운 문제는 손실이 발생하거나 주식에 대한 매도 위험이 너무 많은 상태에서 전기차로의 전환에 자금을 조달하는 것입니다. 자동차 회사들은 그들이 그렇게 빨리 EV로 전환할 수 없다며 새로운 제안에 이의를 제기할 것이 확실해 보입니다. 그래서 최종 규칙은 제안보다 약할 수 있습니다. 의회 입법 없이도 바이든 행정부의 권한에 이의를 제기하는 소송도 있을 것입니다. 보수가 6대 3으로 다수인 현대 대법원은 과거보다 행정부 권한에 훨씬 회의적이고 이러한 극적인 변화를 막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새로운 규칙에 대한 마지막 위험은 2024년 행정부의 변화 가능성이며 향후 공화당 대통령이 바이든 기준을 철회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위험은 이미 시장의 사랑을 받지 못한 레거시 자동차 회사들에게 많은 불확실성을 가중시킵니다. 이번 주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